안녕하세요. 드라마를 속삭이는 채널 드닥드닥입니다. 오늘의 드라마는 2017년에 방영했던 KBS의 7일의 왕비입니다. 7일의 왕비는 연우진 배우님, 박민영 배우님, 그리고 데뷔 처음으로 사극에 도전한 이동건 배우님을 주연으로 한 드라마입니다. 7일의 왕비는 중종이 조정대신들의 반대로 사랑하는 아내 단경왕후 신씨를 폐비시켰다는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각색된 드라마인데요. 단 7일, 조선 역사상 가장 짧은 시간 동안 왕비의 자리에 앉았다 폐비된 비운의 여인, 단경왕후 신씨를 둘러싼 중종과 연산의 러브스토리를 그린 드라마입니다. 7일의 왕비를 추천하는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단경왕후 신씨의 이야기. 7일의 왕비는 각종 사화와 중종반정으로 이어지는 잔인하고 강력한 역사 속에서 단 7일간만 왕비였던 단경왕후 신씨에 대해 주목했습니다. 단경왕후 신씨는 역사에서 단 몇 줄의 기록으로만 남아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한 번도 드라마로 다뤄진 적이 없는데요. 7일의 왕비는 그런 단경왕후 신씨의 입장에서 진성대군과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졌던 그녀의 사랑 이야기를 다뤘다는 점이 이 드라마를 꼭 봐야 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둘, 감정을 극대화하는 OST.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7일의 왕비는 단경왕후 신씨와 진성대군이 서로를 사랑했지만 오랜 세월 서로를 그리워하면서 살아야만 했던 그들의 슬픈 사랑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인데요. 이런 그들의 애절한 감정을 극대화시켜주는 OST 한 곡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디어클라우드의 또 한 번 사랑해입니다.
가고 싶지 않아도 갈 수밖에 없나요? 이젠 알아, 나 그대 없이 살 수 없다는 걸. 멀리 가지 말아요. 다시 만날 수 있게 또 한 번 사랑해 그대.
가고 싶지 않아도 갈 수밖에 없나요와 같은 노래 가사를 보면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아픈 마음이 느껴지는 곡인데요. 이처럼 7일의 왕비에서는 그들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곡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셋! 연산군의 색다른 해석. 7일의 왕비를 보면 작가가 연산군이라는 인물에게 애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산군이 등장한 다른 드라마나 콘텐츠들을 보면 늘 연산군은 잔인한 면모만 극대화하여 비춰지는데요.
7일의 왕비에서는 천황이 진성대군에게만 향하는 편애와 자신의 왕위를 위협하는 세력들로부터 왕권을 위협받기 때문에 모두가 두려워하는 군주가 될 수밖에 없었던 연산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작가의 상상력이 더해져 새롭게 탄생한 연산군의 캐릭터를 볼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마음껏 행복하게 사랑할 수 없었던 애절한 사랑 이야기를 다뤘기에 새드엔딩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드라마 7일의 왕비였습니다.